아니 근데 용섭이 처음 타는 거 치고 잘 타는데?
깡이 있으신 것 같아요.
깡이야?
나는 내가 가고자 하는 포인트로 시선이 가고 스티어링이 들어가야 돼요.
시선이 중요하군요. 시선. 우리가 예쁜 사람 보면 눈이 가듯이 조작이 조금 더 부드러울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아, 쉽지가 않네요.
부드럽게 하세요. 부드럽게.
형 부드럽게.
부드럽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호준TV의 안호준입니다. 자, 오늘 익숙한 얼굴 여기 옆에 있죠?
네.
오늘 잇섭, 아 없섭인가?
네. 없어요, 없어.
오늘 잇섭이 없섭이야.
없어요, 없어.
아, 오늘 없섭과 함께 메인 채널, 오늘 메인 채널이 왔네. 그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오늘 메인 채널 없섭을 운영하는 닉네임 잇섭님이 옆에 같이 왔는데 본인의 MR을 타고 왔어요. 바로 테슬라 모델 Y 퍼포먼스.
근데 에마까지는 아니지.
왜?
내 에마는 이트론 GT고 얘는 이제 우리 이제 와이프가 타고 또 이제 사무실에 촬영 갈 때 짐차로 좀 쓰는 차.
진짜야?
예.
짐차인데 퍼포먼스야? 테슬라 모델 Y 퍼포먼스를 아주 코를 납작하게 그냥 밟아버릴 차가 한 대 있습니다. <laughs> 바로 뭐냐? 아이오닉 5N입니다. 일반 아이오닉 5가 아니라 아이오닉 5N이야.
그죠, N이죠.
이 N이, 아이오닉 5N이 모델 Y 퍼포먼스랑 비교했을 때 과연 어떤 느낌일지 이제 번갈아 가면서도 타보고 서로 비교해보면서도 타보고 하면서 여기 오늘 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 왔는데 여기서 제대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시승을 하기 전에 스펙을 하나도 안 찾아봤습니다.
네.
왜냐하면 스펙을 찾아보면 괜히 편견이 생길 것 같아서 스펙은 조금 이따 얘기하도록 하고 일단 한번 타보자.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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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타보고, 자, 이번 컨텐츠는 여러분 지금 이 모델 Y 퍼포먼스의 썬팅 모드 있죠?
하버캠프요.
네, 하버캠프. 자, 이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 저 사파리 차 보면 하버캠프 간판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한번 확인해 주시고.
아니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아니 왜 내 차를 갖고 와서 하버캠프 광고를 해? <laughs> 나는 실제로 이 차 썬팅할 때 하버캠프를 내 돈 주고 한 사람이에요. <laughs> 근데 그거를 여기서 써먹는다고? <laughs>
오늘 이 컨텐츠는 하버캠프의 지원으로 이제 가능했고요. 오늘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아주 궁금한데 제대로 한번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봐도 있잖아. 성격이 다른 게 바퀴 보면 지금 이제 아이오닉 5N이 P0잖아요.
P0에 서머 타이어 들어가.
서머 타이어잖아요. 근데 얘는 파일럿 스포츠 all season이에요.
아, 사계절 타이어. 이거 처음 순정 타이어지?
네, 순정 타이어예요.
아,
그러니까 성격이 처음부터 이제 좀 다르지 않을까.
그러네.
근데 의외로 지금 날씨가 추우니까 또 비슷할 수도 있어.
아니, 얘가 열이 받으면 그래도 괜찮을 거야. 얘가 더 괜찮을 거야. 아니, 이거 서스펜션 어때? 서스펜션.
얘는 좋아요.
아, 그래?
얘는 승차감 좋은데, 근데 얘는 이제 데일리로 타기엔 좀 딱딱한.
얘 많이 딱딱하지?
네, 많이 딱딱해요. 그래서 그 성격이 좀 다른 게 아닐까라고.
아무튼 상세 스펙은 저도 궁금한데 일단 먼저 타보고 스펙을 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서킷에 들어가기 전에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 왔으니까 사파리 버스 한번 타보고 출발하겠습니다. 이 하버캠프가 여러분 아주 친근한 곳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우리 에버랜드 자주 오잖아요. 그럼 여기에 이 사파리 버스가 있습니다. 자, 이 사파리 버스에 하버캠프 광고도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좀 주목할 만한 점은 사파리 버스가 썬팅이 진하면 사파리가 안 보일 거나 동물이 안 보이잖아. 그러면은 에버랜드한테 환불 사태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열 차단은 되면서도 가장 밝은 필름, 그리고 하버캠프에서 가장 좋은 세라믹 필름 70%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안에 한번 타볼게요. 아, 네, 기사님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네. 자, 여러분 이렇게 탔을 때 안에서 밖이 진짜 잘 보입니다. 근데 밖에서는 열 차단이 진짜 잘 되는 거죠. 자, 최고급 썬팅 필름 하버캠프 세라믹 본드 70% 필름을 에버랜드에 오셔서 경험 한번 해보세요.
가나요, 안호준님?
네, 가시죠. 자, 그래서 오늘 본격적으로 여기 조수석에 타 계신 분은 우리 하버캠프 이정훈 대표님 오셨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하버캠프 윈도우 필름 코리아 운영하고 있는 이정훈입니다. 20년도까지 레이스 했던 그런 뭐 이력이 있어서 오늘 좋은 기회로 이렇게 우리 잇섭님과 안호준님과 함께 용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사파리 버스라고요? 네. 저 대표님 약간 닮았는데요? 아니, 근데 용섭이 처음 타는 거 치고 잘 타는데?
네. 깡이 있으신 것 같아요.
깡요? 실물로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차야 뭐 전손 나와도 되죠. 사람만 안 다치면. <laughs>
네, 제가 지금 이게 in-lap을 한번 같이 타봤잖아요.
네.
코스에 대한 그 이해도는 좀 있으시긴 해요.
네.
근데 지금 이게 보다시피 시선 처리가 안 돼.
네. 네. 아, 그걸 어디서 느낄 수 있는 거죠?
네. 지금 보면 이렇게 모든 진입과 핸들 스티어링이 꺾였다가 펴지는 타이밍이 아예 안 맞아.
네. 네. 아,
네, 이거 마음이 급해 지금.
마음 급해요.
네, 지금 앞에 로터스가 가니까 지금 마음이 급한 거야.
네. 네.
절대 저 모션을 보시면 안 돼요.
네.
나는 내가 가고자 하는 포인트로 시선이 가고 스티어링이 들어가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핸들이 타각이 꺾이기 전에 먼저 시선이 가야 돼요.
네. 아,
스노우보드랑 스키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시선이 중요하군요, 시선.
시선 처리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쁜 사람 보면 눈이 가듯이.
아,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시선에 따라서 훈련된 대로 손발은 움직일 뿐.
그렇죠. 그렇죠. 지금 시선 봐봐. 여기 왔죠? 절로 가는 거야, 시선 이미.
네.
그럼 핸들이 같이 펴져야지. 시선이 여기로 왔으니까.
네.
자연스럽게.
아, 쉽지가 않네요.
네.
브레이킹. 자, 브레이킹 살살 풀면서 시선이 가고, 시선이 절로 가야 돼요. 네.
네.
피면서 악셀. 그렇죠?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근데 대표 있잖아요.
네.
대표님 하버캠프 대표님이라서 그런지 그 시인성을 강조하려고 그렇게 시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시선 처리가 안 되면 절대 차를 빨리 탈 수 없어요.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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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쭉 시선 가고 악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방금.
방금 되게 좋았어요.
자, 그렇게 시선 처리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나서 이번에는 제가 아이오닉 5N을 타봤습니다.
가나요?
자, 아이오닉 5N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과연 어떨지. 대표님 뒤에서 코칭 좀 해주세요.
네. 어디 잘 타시잖아요?
근데 아이오닉 5N이 좋은 게 일단 출력이 엄청나고, 저 젠코 붙는 거 봐. 출력이 엄청나고 브레이크가 버텨 일단.
맞아요, 맞아요.
또 브레이크.
브레이크가 오래가.
속도 안고 들어가세요. 예, 쭉. 자, 악셀 탈출. 예, 그렇죠. 부드럽게 악셀. 부드럽게.
오.
그렇지. 부드럽게 가야 돼. traction이 확
형 부드럽게.
<laughs>
땅 던져. 브레이크 딱 떼야 돼요. 그러면 탁 돌아 차가. 예. 악셀 부드럽게 악셀. 여보, 부드럽게.
이게 출력이 세다 보니까 예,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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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In. 시선 처리 아웃 악셀.
예.
아, 형 왜 이래? <laughs>
아니, 엑셀을 좀만 밟아도 이게 파워가 세다 보니까 확실히 후륜 세팅의 사륜구동이야.
너무, 너무 과해. 너무 과해.
여기서 좀 밖으로 갔다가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시선 처리가 이 마지막 포인트 있죠. CP 포인트 마지막 연석. 저기야. 상상으로 저기를 그리면서 들어가야 돼요.
여기는 CP가 여기 맞아요?
예, 여기. 그쵸. 악셀 쭉. 오케이. 헤어핀은 두 분 다 엄청 잘 타신다.
그래서 브레이크 들어가면서 여기서 놓고 돌면서 엑셀.
이렇게 들어가면서 여기 완전 씹어먹어야지. 그렇죠. 이렇게. 차 놓고. 천천히 악셀. 그죠.
오케이. 아,
탈출 악셀을 부드럽게 걸어야 돼. traction이. 출력이 토크가 너무 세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가 사륜구동인데 분명히,
기다려야 돼요. 여기도 브레이크 떼면서 들어가요.
예, 브레이크 떼면서
딱 떼면서 놓고 악셀 부드럽게 쭉. 그렇죠.
하면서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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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면서 기다려. 기다려. 악셀 기다려. 오케이.
엑셀, 브레이킹, 턴 들어가고.
브레이킹 턴. 기다렸다가 악셀 이렇게. 그죠? 브레이킹. 아, 이거 가지.
아, 언더다, 언더다. 아, 가지니, 가지니. 너무 근데 아니 전기차로 이렇게 탈 수 있다는 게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젠쿱에 시선 뺏기면 안 돼요. 네, 그렇죠.
야.
여기도 브릿지 나가자마자 브레이킹을 확 밟지 말고 부드럽게 쭉 들어가세요. 예.
브레이킹을 부드럽게. 오, 얘 너무 세. 브레이킹이 너무 세.
근데 브레이크 마진이 한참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초기 담력을 그러니까 살살 밟으면서 여기는 내리막이니까 속도를 안고 들어가야 돼요. 초기에 너무 죽여버리니까 딱 브레이크 놓고, 그렇죠. 기다려, 악셀 기다려, 악셀 기다려야지. 악셀. <laughs>
그냥 기다리래.
기다리고, 악셀 기다리고, 악셀! 부드럽게! <laughs>
형 차가 자꾸 나는데?
부드럽게, 악셀 아니야, 악셀 아니야, 오케이, 악셀!
전기차를 이렇게 재밌게 탈 수 있다는 게 난 놀라워. 어때?
아, 재밌지. 완전 재밌지.
아, 진짜 재밌다. 전기차로 이렇게 트랙 주행을 즐기는 게 현대차라니까 그게 더 대박인 것 같아. 현대차라는 게. 좀 이따가는 어떤 경험을 해볼 거냐면 이거 한번 해볼 거야.
N 모드?
이거 알아? 이거 내연기관 모드.
N shift.
네, N shift. 내연기관 모드도 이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테슬라 모델 Y 퍼포먼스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바로 타봐야 바로 다른 걸 느낄 수 있죠. 트랙 모드로 타보자 이번에는.
그러니까. 그럼 쿨링을 더 잘해주지 않을까 싶어서.
그러니까 아, 핸들도 앞으로 빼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laughs> 그거조차도 여기서 해야 돼. 스티어링. 그래서 가까이. 근데 얘도 트랙 모드로 하니까 스티어링 휠도 무겁고, 오, 느낌이 있는데?
네.
그래도?
갑니다. 갑니다. 안호준 선수.
자, 일단 약간 비가 왔어요. 그래서 노면이 미끄럽다 보니까 좀 천천히 타면서, 네, 타이어를 좀 미리 달구겠습니다.
타이어 달궈줘야죠.
우리가 이제 점심을 먹고 왔기 때문에
네. 공차 중량이 늘어났어요.
<laughs> 지금 차도 그게 필요해요. 다시 조금 워밍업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오닉 5N이랑 비교했을 때 전반적인 주행 질감 자체는 일단 큰 차이는 없는데 문제는 시트가 몸을 너무 안 잡아준다.
네. 네. 이거 그냥 일반 저거라서 그냥 푹신푹신한 편안한 시트.
그러니까 일반 시트잖아.
아이오닉은 버킷이라서 몸이 딱 지탱이 되지.
근데 퍼포먼스라는 이름을 붙였으면 시트도 조금은 더 그래도 버킷을 넣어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거는 이제 너무 없다 보니까 그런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네. 네. 테슬라는 그냥 성능이 높은 것만으로 퍼포먼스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laughs> 코너 돌 때 몸이
계속 이렇게 쏠려, 쏠려.
시트에서 전혀 이걸 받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네.
맞아요.
아이오닉 5N은 완전 오버 성향이었거든요. 근데 얘는 엑셀 한번 밟아보면 그렇게 오버 성향이 아닙니다. 그래서
얘는 그렇게 날아가진 않는 것 같아요.
맞아, 날아가지도 않고 Traction도 좀 잘 잡혀 있고 아이오닉 5N은 재밌게 타라고 연출을 많이 해놓은 것 같아.
맞아요.
그치?
네, 그냥 약간 좀 너 이제 어차피 N이면 어차피 좀 밟는 사람이니까 좀 그걸 느껴봐, 재밌게 타봐 이렇게 만들어주는 느낌이라면 얘는 극도로 그냥 공도에서 타는 세팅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우, 몸이 너한테 가서 껴안기겠어.
아, 뽀뽀할까요?
<laughs> 그래도 엔진 출력 자체가 높다 보니까 그 기본적으로 가속 성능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모터 자체가 이제 뭐 지치거나 하진 않는 것 같아요. 다만 아까도 봤다시피 브레이크가 너무 빨리 퍼져버려 갖고 그게 제일 큰 단점이에요. 근데 아마 공차 중량도 얘가 한 몇백 킬로 가볍지 않나요?
얘가 공차 중량이 더 가벼운데 중요한 건 아이오닉 5N이 얘보다 무겁게 안 느껴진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맞아요.
아, 이게 브레이크가 안 먹을까봐 브레이크 포인트를 진짜 빨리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야 됩니다. 아니면 얘 진짜 빨리 지쳐요.
아니, 얘도 살짝 오버 성향이 나긴 합니다. 그죠? 이렇게 엑셀 밟으면 오버로 살짝 나가긴 하네요.
오. 아, 이 트랙 모드에서 구동력이 어디로 가는지 바퀴 4개가 다 구분되네요.
아, 그래?
네.
아, 난 앞에 시선을 놓치지 않느냐고 볼 여유가 없다.
지금 왼쪽 위에 바퀴가 좀 많이 이제 좀 힘들어하는데 아마 이게 안호준님의 무게 때문이지 않을까. <laughs>
야, 그래도 모델 Y도 앞에 가는 저 젠쿱을, 와, 브레이크가 안 된다. 브레이크가 안 돼.
이제 슬슬.
이제 슬슬 브레이크가, 브레이크가 이제 지쳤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오닉 5N이랑 얘랑 제일 다른 거는 어떻게 보면은 브레이크예요, 브레이크.
그게 가장 크게 일단은 차이가 나죠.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아이오닉은 몇 바퀴를 타도 브레이크가 지치질 않았거든요.
맞아.
근데 얘는 딱 한 3바퀴 정도 타면 이제 슬슬 지치는 게 딱 티가 나요.
맞아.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겨울이란 말이죠?
그렇죠?
겨울이라서 이런데 만약에 여름이었으면은 브레이크가 더 힘들었겠죠?
야, 지금 살짝씩 이제 빨간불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브레이크. 아, 그렇구나.
네.
오, 이제 브레이크가 페달이 쑥 밀려 안으로 들어간다. 오.
조심해야 되네, 조심해야 되네.
<laughs> 이거 민주씨 차기 때문에 이거 오늘 날리면 이거 이제 민주씨라 못 봅니다, 제가 앞으로.
네, 형 이제 절교해야 돼, 절교.
근데 모델 Y로 어느 정도 주행을 할 거면 브레이크 튜닝은 필수겠다.
네. 네, 그냥 기본적으로 일단 그건 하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테슬라는 그게 제일 아쉬워요. 퍼포먼스라면 이제 모든 게 퍼포먼스가 되는데 그게 일단 그냥 출력만 퍼포먼스인 거야.
그러네.
와, 저기서 미리 브레이크 밟았는데 아, 안 멈춰, 안 멈춰, 안 멈춰.
이제 지쳤어요, 브레이크가 좀.
그 저 수많은 skid mark의 주인공이 되기 싫어서 <laughs> 벽으로 가는 skid mark의 주인공이 되기 싫어서 브레이크를 굉장히 빨리 밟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서스펜션도 아이오닉 5N이 더 단단하기 때문에 얘가 트랙에선 뒤뚱거리는 느낌이 들고 아이오닉 5N은 딱 자세 잡고 달리는 느낌이 들어요.
네, 훨씬 땄어요, 훨씬.
이 생각이 들어. 연출로 무게를 속일 수 있다.
그게 5N인 거지.
연출로.
5N은 자기 차 무게에 비해서 코너 탈출할 때 그 가벼운 경쾌함이 장난 아니에요.
맞아, 맞아. 브레이크가 이제 좀 열을 먹어서 그런지 로터도 좀 떨리고 제동도 잘 안 되고 그렇습니다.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대결 자체가 좀 힘든데요.
그러게. 지향하는 바가 완전 다르네.
그죠, 그죠, 그죠. 이제 어느 거를 이제 이 차의 목적성을 완전 다르게 만든 것 같아요.
아, 본격 트랙카는 절대 아닙니다. 근데 궁금한 게 나 아직도 스펙을, 우리 아직도 스펙을 안 봤잖아.
예, 예.
빨리 스펙을 이따 가서 봐보자.
예, 예.
아이오닉 5N이랑 모델 Y 퍼포먼스 두 대를 연달아서 타봤어요. 진짜 지향하는 바가 완전 달라요. 나는 근데 모델 Y 퍼포먼스에 기대를 했던 게 뭔지 알아?
뭐?
뒤에 카본 윙이랑 프론트 레드 캘리퍼 그걸 보고 얘 좀 본격적으로 달릴 수 있는 차인가 보다. 그리고 모델 Y 퍼포먼스가 서스펜션도 단단한 편이잖아. 네. 웬걸 서킷 와서 타보니까 물침대가 따로 없어요. <laughs> 진짜로, 그지? 그래서 일단 타보고 나서 지금 이제 스펙을 한번 검색해 볼 건데 정보를 보면 자, 7,600만 원, 배터리가 84kWh고요. 사륜구동, 그리고 650마력이고 최대 토크가 75. 650마력 다 느껴졌어?
650마력? 다 느끼기 힘든 것 같아.
아, 나는 650마력은 솔직히 안 느껴졌어요. 왜냐면 차 무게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가속 자체는 완전 임팩트 있긴 했는데 우리가 600마력 내연기관차에서 느꼈던 그 600마력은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그냥 500마력 정도?
너무 조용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근데 그걸 키고 타면 또 달라요. 그거 키고 탄 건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키고 타면은 완전 또 느낌이 달라요. 이 무게가 사실 중요하잖아요. 이 서킷 타는 차들은 무게가 거의 생명이란 말이지.
2.2톤.
2.2톤이야, 공차 중량이.
2.2톤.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 너야.
그럼 형은 뭐예요?
2.2톤, 여러분 2.2톤이고요. 자, 모델 Y 퍼포먼스 제로백 3.7초, 최고속도 250,
네. 최고 출력 413이니까.
413이니까 413, 네, 계산해 볼게요.
네.
413 곱하기 1.36 하면 561마력이네.
560. 아, 근데 생각보다 마력은 높은데 마력이 높은 게 안 느껴지네.
그러네. 아, 테슬라 모델 Y 퍼포는 한 400마력 정도로 느꼈어요. 나 뭐 어땠어?
한 400, 500마력대?
엑셀 끝까지 밟아도 나가는 가속력은 한 400마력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무게 2000kg네.
한 200km 더 가볍네.
아, 200kg 가벼운 게 별로 느끼지 못했어요.
그치. 이게 코너를 탈출할 때 너무 뒤뚱뒤뚱하고 무게감이 느껴지니까 오히려 코너 탈출은 아이오닉이 더 가볍게 느껴졌어.
그러니까 차량 공차 중량도 아이오닉 5가 더 괜찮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기변 뽐뿌 왔어, 안 왔어?
뭐 기변 펌프는 사실 잘 안 왔어. 왜냐면 우리가 서킷에서 맨날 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서킷을 자주 즐긴다면 바꾸겠지만, 네. 난 테슬라 퍼포먼스 사고 굳이 퍼포까지 안 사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이제 생각을 했죠.
자, 다음은 아까 말씀드렸던 아이오닉 5N의 비장의 무기, 내연기관 모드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M 버튼을 누르는 순간 내연기관으로 바뀝니다. 말도 안 되는 코미디가 펼쳐지는 거죠. <laughs> 예, 심지어 엔진 RPM도 나오는데 이 RPM도 가짜야. 그러니까 내연기관 타는 것처럼 탈 수 있어. 변속 충격도 실제로 만들어줍니다. 모터가. 밖에서 보면 그냥 잉 달리는 전기차인 겁니다. <laughs> 이런 생각을 누가 했을까 처음에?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자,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쏘고 와서 지금 연비 봐봐. 연비 1.1. <laughs> 연비 1.1. 시동 바로 꺼도 된다는 겁니다. 모든 내연기관차들은 이렇게 타고 들어오면 다 후열을 해줘요. 엔진 열을 식혀주고 있는데 얘 혼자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냥 전원 끄고 나가면 됩니다. 퍼포먼스를 지향하는 전기차 두 브랜드의 대표적인 모델을 타봤는데요. 표면적으로 보기에는 둘 다 아주 강력해 보였지만 실제로 타보면 한 놈은 생각보다 훨씬 강력하고 한 놈은 퍼포먼스 컨셉이 사실은 아니었다는 걸 느낄 수 있었던 시승이었습니다. 자, 다음 컨텐츠도 기대해주세요. 함께 출연한 잇섭님의 메인 채널 없섭도 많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When everything comes crashing down, be at your door when I hear the sound. You say the word and I'll stay the night. You wouldn't text if you moved on.